보이루 잘 들리세요? 제가 드디어 팀가를 했습니다. 일단은 스쿼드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쿼드 보여드리고 한번 가겠습니다. 이게 팀이지. 이제는 노포 신보석으로 왔습니다. <laughs> 이게 왜 땡이야? 모든 게 완벽한데. 일단 제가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니코 윌리엄스, 에이나 오도이는 7카입니다. 매물을 구할 수가 없어요. 구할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7카로 맞췄습니다. 근데 이거 노팅엄이 그냥은 팀 컬러가 없습니다. 그래서 스태미너랑 이런 거 올라오고 끝인데, 이게 현역으로 가면은 대인 수비, 헤더, 속력, 골결이라서 꽤 알짜배기 친구들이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올 현역으로 짜면은 기가 막히게 나와줍니다. 근데 제가 전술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저는 최종적으로는 센터백을 한 명만 쓰고 싶어요. 한 명만 쓰고 나머지가 싹 다 올라가서 공격 가담, 그런 플레이를 하고 싶다. 제가 오래전부터 드렸었는데 사실 그동안 실패했습니다. 제가 생각을 잘못했던 겁니다. 뭐가 땡이었냐 그동안. 두 명이서 수비하려고 했으면은 그에 걸맞는 투자, 네 명분을 두 명에 이제 몰아서 넣어줬어야 수비가 되는 건데, 제가 그런 생각을 못하고 그냥 두 명 넣어놓고 게임을 하자라고 했더니 안 됐던 거예요. 지금 보시면 우리 팀에서 가장 오버롤 높은 선수들이 이 센터백들이에요. <laughs> 급여 제일 높고 BP가 제일 높아요. 진짜 농담이 아니라 진짜 이게 두 명으로 수비를 하는데 이 정도 레벨 애들 둘이서 하다 보니까 둘이서 수비가 돼요. 너무 신기해. 그래서 이 두 명으로 지금 올 수비 되는데 수비가 누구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쌍가레는 공격할 때는 야야투레고요. 수비할 때는 비에이라예요. <laughs> 이렇게 세 명 들어가니까 이 뒤쪽 수비가 안 뚫리는 거야. 뚫리질 않아요. 다 막아줘요. 그리고 풀백은 이제 에이나하고 니코 윌리엄스 넣었는데 지금 보이는 이 포메이션 상에서의 수치는 의미가 없다. 진짜 이 선수의 오버롤, 이 선수의 최대 오버롤이 얼만가. 얘네가 금카 가면은 스탯이 꽤 올라줍니다. 얘네가 포인트가 뭐냐면은 크로스를 못 올리는 풀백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풀백으로 쓰니까 급여 투자한 값이 안 나는데 이 수비력이나 연계가 좋으니까 LMRM 넣고 가운데서 플레이 해주고, 그 다음에 얘네가 크로스가 아니라 박스 안으로 숏패스를 넣어요. 숏패스 넣으면 잘 보세요. 노팅엄 포인트가 뭔지 아십니까? 애들이 감차가 미쳤어요. 모든 애들이 감차가 말이 안 돼요. 이 커브 수치라고 한다든지 중거리라고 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너무 좋다 보니까 워드 프라우즈는 야 진짜 그 돈슛이 나가더라고. 니어 쪽으로 감아차니까 키퍼가 뒤로 넘어져 버리더라고. 중거리의 감차가 진짜 기가 막힌 아이들이 모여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뒤에 세 명이 커버치고 가운데로 숏패스 땅땅땅땅땅땅 주고받다가 잡고 감차 잡고 감차 잡고 감차 때리면은 다 들어갑니다.
크리스 우드랑 허드슨 오도이가 투톱에 들어가 있는데, 크리스 우드는 사실 등땅 미끼예요. 등땅 미끼랑 한 번씩 크로스 넘어올 때 마무리 지어줄 수 있는 선수고, 오도이가 이제 LS지만 윙어처럼 움직이면서 볼 받고 치고 들어오고 크로스 올리거나 감차 때려서 마무리하는 속도감 있는 역할. 그렇기 때문에 진짜 이게 팀이 진짜 좋아. 게임을 하는데 정말 아주 재밌는 그림들이 나온다. 기가 막혀요. 그동안 바르셀로나 보르샤 하면서 투백 원백 실패했는데, 히어로 할 때도 실패했고 그 이후에도 계속 실패했는데 이번에야말로 성공하지 않을까. 제가 그 공격 축구 한번 보여드릴게요. 옛날엔 내가 이런 게 밀렸잖아. 근데 지금은 이런 걸 내가 막아내니까 투백이어도 해볼만 하더라고. 어씨. 이거는 아, 이거 안 되겠다 오늘은. 오케이, 좋아. 그러니까 이게 참 신기하지? 중미가 측면으로 빠지면서 톱이랑 LMRM도 가운데 들어가가지고 숫자 채워주고 모든 공간이 비어있네? 이거 측면 비는 거 아니냐가 아니라 오히려 total soccer가 돼버린 느낌이랄까? 이 말했죠. 오도이가 사실상 왼쪽 윙이에요. 윙. 오도이가 왼쪽에서 윙어처럼 움직여주면서 요런 움직임이 나와요. 우드만 타겟터처럼 가운데 있고 big and small 조합으로 가야 돼. 요런 느낌이에요. 나쁘지 않죠? 이게 투백이다 보니까 수비 라인을 안 잡아야 돼. 커서를 진짜 마지막에만 잡아야 돼. 먼저 잡으면은 이 게임은 수비 잡으면은 미드필더가 안 움직이거든요. 방금도 봤죠? 수비를 안 잡고 막아야 돼요. 그게 어려워. 수비를 안 잡고 미드필더만 잡고 막아야 돼. 마지막에만 잡아야 되고, 수비는 Q 수비를 통해서 라인만 잘 커버치게 만들어야 돼요. 무릴루가 진지하게 루시우보다 좋은 것 같은데? 같은 금액대에서 1대1 싸움을 지질 않아 얘가. 그리고 크리스 우드의 뚝배기. Simple is best. 숫자가 많잖아 앞에. 최대한 마무리 짓고 나와야 돼요. 이 공격할 때 보면은 센터백 두 개 빼고 다 올라가니까 숫자가 많아요. 그래서 저기서 최대한 유리한 게임을 하고 내려와 줘야 돼.
역시. 와! 아니, <laughs> 아니 씨. 와. <laughs> 야, 이런 건 뭐 근데 사실 자연재해라서 제가 이거는 뭐 화낼 게 없어요. 그냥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흔한 일상이에요. 그러니까 무릴로랑 밀렌코비치가 이 자동 수비가 미쳤어요. 스탯이 좋아서 그런가 커서 안 잡아도 지가 막아. 이게 또 가운데 3명 있다 보니까 크로스로 올리면 아무나 받아라가 돼요. 이게 사기예요. 노포는 이게 사기야. 중앙 쪽 애들이 감차가 말이 안 돼요. 그래서 누구든 간에 그냥 잡고 안 나와? 그럼 감차. 그리고 앤더슨이 약간 바비 찰튼 같아요. 수비력 좋은 바비 찰튼. 체감이 너무 좋아서 탈압박 연계가 너무 좋아. 와, 엘랑가 진짜 좋아요. 진짜. 와. 방금 약발 3인에 들어간 이유, 침착골. 약발 3이 문제없는 이유. 아시겠죠? 침착골 보소.
아, 진짜 모두 최고. 아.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항상 고맙습니다. 빠이빠이.